양우람 인스트럭터입니다. 저희가 이제 캐나다 북서부 일정을 거의 끝내고 이제 점점 내려가고 있어요, 다시. 그래서 저희가 정말 극한의 극저온의 그 체험을 해보면서 겪었던 그런 경험을 근거로 한번 저희가 입었던 옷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사실 이 여행을 이제 여행이라고 하기보다는 이제는 모험이 맞는 것 같아요. 이 모험을 기획을 할 때 제일 제가 걱정했던 게, 저는 캐나다의 날씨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영하 30도, 40도에서 견디려면은 지금 저한테 집에 있는 옷으로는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도움을 요청을 했는데 다행히 국내 기술로 산악지형의 극저온에 대응할 수 있는 이런 옷들을 개발하고 만드시는 블랙야크에서 저희에게 손을 내밀어 주셨죠. 그래서 많은 제품들을 저희에게 이제 주셨습니다. 하나하나 제가 한번 짚고 넘어가고 싶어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거부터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저는 이거를 여행 초반부에는 밴쿠버나 이제 자스퍼 밴프 쪽에서, 라키 산맥 쪽에서 이제 내피로 입었습니다. 내피로 실제로 운전을 하기에 되게 편안하게 얇게 만들어져 있어요. Tube Light Down Jacket이라는 이름으로 돼 있고, 일단은 이렇게 light down 자켓은 시중에 이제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좀 마음에 들었던 건 디테일이에요. 일단은 stitching을 보시면은 그냥 사각형으로 쪼개놓은 게 아니라 stitching 한 번 있고요, 밑에 층에 또 이렇게 띄워서 한 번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stitching으로 상당히 멋을 잘 내주는 그런 옷이고, 이 텍스처 자체가 제가 이제 인스타그램에도 올렸었는데 자세히 보면 brushed 알루미늄처럼, 그러니까 한마디로 패턴이 나져 있어요. 네, 자잘하게 패턴이 나져 있어서 이걸 자세히 보면 볼수록 만족감을 줄 수 있는 그런 옷이다 보니까 제가 자주 입었던 것 같고, 숙소에 와서도 그냥 안에 아무것도 안 입고 이것만 입고 잤던 경우도 있었는데 되게 그런 포근함을 주는 그런 옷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제가 아래 입고 있는 더블린 다운 팬츠입니다. 이게 블랙야크다. 그래서 상당히 세련됐어요. 그래서 디자인 면으로 블랙야크라는 이 레터링이 엉덩이 상당히 들어가 있는 게 되게 마음에 들고요. 그 핏이 딱 적당합니다. 적당하던 게 뭐냐면 이 안에다가 제가 방열 내의를 입고 그 위에 상당히 두꺼운 기모 추리닝을 입고 나서도 이걸 더 입을 수가 있는 정도로 내부 공간이 많고요. 그렇게 입었을 때에도 부해 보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안에 뭘 많이 껴입으면 좀 핏이 마음에 들지 않진 않을까 하는 걱정을 하는 분들에게는 상당히 좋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당연히 패딩이 아주 잘 들어가 있어서 기능적으로 한 번도 하반신이 추웠던 적이 없었어요. 다음은 이 라찌 trekker 자켓입니다. 바로 이 자켓이에요. 패딩은 그렇게 많이 들어가 있지는 않아요. 물론 내부에 어느 정도 들어가 있긴 하지만 플리스 소재로 좀 독특한 재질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서, 그리고 복합 소재입니다. 이 가슴 부위나 이쪽 주머니 부위는 여전히 합성 소재인데 이쪽은 플리스 소재로 돼 있어요. 그래서 로키 산맥에서 입기에 가장 비주얼적으로 가장 어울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색깔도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다크 블루 색깔이라서 즐겨 입었었던 옷이고, 내일부터 이제 기온이 점점점 이제 올라가는 지형으로, 로키 산맥 지형으로 가게 될 텐데 그때 제가 또 즐겨 입을 옷입니다. 사실 여기 있는 나머지 세 가지 옷은 내일부터는 입기에 조금 부담스러울 수가 있는 그런 기후가 시작되기 때문에 내일은 아마 여기에 있는 지금 라이트 다운 자켓과 이 trekker 자켓을 이제 입으면서 계속해서 일정을 계속할 것 같아요. 기능적으로는 이렇게 외부에 주머니가 있었던 것이 저한테는 상당히 유효했고요. 개인적으로 이런 가죽 패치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거는 좀 제가 계속해서 소장하고 싶은 그런 옷입니다. 다음은 야크 puffer 다운 자켓입니다. 사실 저도 어렸을 때부터 이제 오리털 파카라고 많이 불렀죠. 저희 세대는 오리털 파카라고 많이 불렀는데, 그러한 것을 입을 때 딱 이러한 그 길이, 기장이라든지 핏이라든지 딱 이러한 스타일이었어요. 목에 올라오는 거라든지. 제가 이 자켓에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 모자 부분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이 모자, 내피 쪽 모자를 썼을 때 이 두꺼운 모자를 쓰지 않고도 상당히 제 딴에는 멋을 좀 부릴 수 있는 그런 핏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지금 입어보겠습니다. 입어보면, 그래서 바깥쪽에 있는 모자는 그대로 뒤로 잘 내리고 이제 안쪽에 있는 모자를 잘 찾아야 됩니다. 안쪽에 있는 모자를 쓰고 쫙 올리면 이런 핏이 나오게 되고요. 운전할 때도 그렇게 측방 시야를 가리지 않으면서 상당히 좀 마음에 드는, 그러니까는 이러한 컷이나 이러한 그 디자인의 다운 자켓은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이 모자 하나로 이 단순한 색깔의 이런 단순한 좀 흔할 수 있는 이런 핏의 자켓이, 점퍼가 좀 확실히 달라 보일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 있어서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들었고, 초반부에 여행 때 많이 입었던 그런 자켓이고요. 우리 조두현 PD께서도 Mountain goat, Rocky Mountain goat라든지 이런 그 동물들을 찍으실 때, 목숨 걸고 찍으실 때 이거를 또 입고 찍으셨던 그런 장면이 기억이 납니다.
예, 길지 않아서 기동성이 좋았어요.
그쵸, 맞아요.
예.
동물들을 찍는데 이제 롱패딩을 입게 되면은
불편해요.
예, 그리고 도망가야 되는데 <laughs> 순간 도망가야 되는데 위험할 수가 있죠.
모자가 굉장히 따뜻해요.
예, 맞아요. 다음으로는 이제 궁극의 <laughs> 슈트가 나오기 전에 롱패딩을 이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 아주 극저온까지 가기 전에, 그러니까 한국에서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온도라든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한 영하 20도 정도까지 그 정도를 저를 커버해줬던 백두 벤치 다운 자켓을 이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좀 아시겠어요? 왜 그런지, 제가 뭘 하고 있는지. 공기 주머니 층이 상당히 잘 이루어져 있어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구스다운의 뭐 황금 비율이란 8대2로 네, 그 충진재가 들어가 있고, 제가 좀 이 옷에서 많이 느꼈던 부분은 그겁니다. 그 에어 baffle이라는 기능이 있었는데, baffle이라는 거는 저희 레이싱 할 때 오일 pan 격벽을 얘기할 때 baffled oil pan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는 격벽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공기가 당연히 다운 점퍼들은 공기가 다 들어가죠. 깃털이 공기를 품고 있고 한데, 그게 격벽 처리가 되면, 오일도 격벽 처리가 되면 한쪽으로 다 쏠려서 없어지는 게 아니라 그 안에 머물러 있게 해주는 그런 기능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차에 탈 때마다 느꼈던 게 이 옷이 마치 오리털, 엄청 두꺼운 오리털 이불처럼 저를 이렇게 감싸주면서 제가 차에 딱 앉아가지고 문을 닫으려고 하면 이게 분명히 핏 자체는 좋습니다. 근데 엄청 두껍게 느껴지면서 바람이 그 안에 이제 들어가 있는 거죠. 한마디로 옷 안에 갇혀 있는 거죠. 격벽이 돼 있어서. 그래서 그런 부분이 되게 인상적이었고, 분명히 다들 아시는 것처럼 그렇게 격벽 처리가 되면, 그러니까 바람이 이 옷 안에 머물러 있게 되면 따뜻함을 훨씬 더 계속해서 유지시켜 줄 수 있다는 거를 아실 겁니다. 그리고 이 옷에서 또 하나 기억나는 점은, 아무래도 해외에 나와 있었다 보니까 이러한 백두대간 이 코스가 패치로 만들어져 있었다는 점, 이러한 부분이 좀 캐나다에서 제가 좀 그래도 한국의 어떤 브랜드를 알리는 사람으로서 좀 자신 있게 입을 수 있었고 또 멋지게 입을 수 있었던 그런 부분이라고 기억이 됩니다. 블랙야크에서 어쨌든 전문적인 산악 그 의류까지 다 이제 개발을 하시기 때문에 기능적인 면이 많이 탁월하더라고요, 디테일이. 그래서 지퍼가 자석으로 돼 있더라고요. 지퍼를 끼울 때 이렇게 맞아 들어갑니다. 혼자서 알아서 이제 맞아 들어가고 바로 이제 올리면 체결이 되는데, 지금 어제까지만 해도 체감 영하 40도 이하, 그러니까 실제 온도가 영하 35도까지 내려가는 환경이 있었는데, 그럴 때 차에서 나와가지고 이 옷을 입는다? 지퍼가 <laughs> 잘 안 잠기면 그거는 그냥 짜증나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만큼 몸에 영향을 주게 돼요. 되게 위험할 수도 있고. 근데 그런 상황에서 빨리 그 지퍼가 제 구멍을 찾아나갈 수 있도록 자석으로 처리를 했다는 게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고어텍스라든지 여러 가지 그 소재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옷에 그 태그를 제가 받았을 때 어찌나 그 기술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지 태그들이 상당히 많이 이제 붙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여러 가지 넣을 수 있는 그 테크놀로지 다 넣어서 그냥 플래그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동차 브랜드 중에서도 가장 위에급 차량들이 다 있는 것처럼 가장 크고 모든 것을 다 쏟아 부은 그런 옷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도 보시면은 이렇게 움직이는데 여기 <laughs> 공기가 막 들어가 있어요. 빠지질 않고 그냥 공기를 계속해서 품고 있다는 게 이 자켓의 롱패딩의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마지막 리뷰인 것 같은데 엄청난 녀석입니다. 이걸로 캐나다에서 그렇게 춥다는 옐로나이프 시내에서 햄버거를 <laughs> 이걸 입고 먹고 있는데 어떤 나이 드신 분이 오셔가지고 툭 저를 건들더니 이거 어디서 샀냐 <laughs> 이런 걸 자기는 본 적이 없대요. 그냥 그 영하 막 40도까지 내려가는 곳에서 평생을 살아오신 분도 본 적이 없는 특이한 옷입니다. 한마디로 특이한 옷이고 이게 가격이 책정이 돼 있어요. 물론 한정 수량으로 생산이 되긴 했지만 가격이 해외에서도 찾아보면 2999불 뭐 95센트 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한 3,000달러가 되는 300만 원이 넘는 가격으로 만들어진 슈트이고, 사실 저희가 레이싱 할 때 입는 방염 레이싱 슈트들도 뭐 싼 것들은 뭐 50에서 70만 원부터 시작해서 비싼 것들은 300만 원 넘는 것들도 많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정말 우리 생명을 지켜줄 수 있다면 300만 원은 아깝지 않다. 나는 이걸 입고 뭔가 일을 쳐야겠다. 뭐 이런 분들에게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한번 입어보면서 설명을 더 드리겠습니다. 개발 자체를 히말라야에서 3년 반 동안 실제 그 산악인 필드 테스트들을 하고 같이 이제 개발을 했다고 그래요. 입어보면 일반적인 오버롤 슈트처럼 이렇게 핏이 나옵니다. 그리고 one size예요. One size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나는 키가 작은데 어떻게 하냐 하실 수도 있지만 그런 부분은 다 준비가 돼 있더라고요. 일단은 one size이기 때문에 어떠한 체형에도 몸에서 이게 이제 아래로 흘러내리지 않기 위해서 안에 베스트가 들어있습니다. 조끼 구조가 돼 있죠. 조끼 색상을 딱 보면은 왠지 대한민국의 느낌이 나시죠. 그래서 바깥쪽은 빨간색으로 처리를 했지만 내부는 딱 보면은 <laughs> 대한민국의 그런 느낌이 나도록 얼마나 자존심을 걸고 만들었는지를 좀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이었고요. 입으실 때는 이렇게 걸친 다음에 그 베스트에 지퍼를 잠그시고요. 그러면 이제 이 옷의 상반부가 저한테 딱 맞게끔 걸쳐질 수 있게 준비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팔을 넣는데, 아, 그럼 난 팔이 짧다. 하지만 여기 보시면 일단은 손가락을 여기에 거시고요. 거시고 지금은 이제 제가 조여놨는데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하게 되면 이 손목 부위하고 이 나머지 옷감이 이렇게 연결이 되면서 이렇게 가까이 붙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 길이와 상관없이 one size로 입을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또 이렇게 걸려지는 이 부분은 이제 내측에 보시면 뭔가 베스트의 특이한 부분이 있죠. 이게 아마도 제가 생각하건대 이렇게 들어오면, 손이 들어오게 되면 이게 자석으로 붙게 됩니다. 여기 이렇게 네, 고정이 되죠. 몸을 이제 보호하면서 뭐 예를 들어서 차박을 해야 된다든지 아니면 정말 이 옷은 히말라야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만들어진 옷인데, 그러한 환경에서 몸을 가장 몸의 체온을 보호하면서 견딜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진 그런 구조라고 볼 수가 있고요. 지퍼를 올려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제가 이제 좀 봤던, 제가 차박은 하지는 못했지만 아직은 정말 해야 됐다면 이거 하나로 좀 충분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영하 35도 정도까지는 이 옷 하나만으로도 충분했을 것 같은 그런 믿음을 주는 옷이고, 목 부분도 따로 뭐 목도리라든지 그런 거 필요 없이 네, 완벽하게 실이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얼굴하고 목선하고 다 연결을 해가지고 아예 딱 가려버립니다. 그래서 모자까지 쓰게 되면 네, 영화에서 많이 보셨죠? 네, 이러한 핏이 나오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고글 쓰고 모자를 쓰게 되면 피부가 노출이 되지 않습니다. 네, 이러한 상태로 안전하게 산행을 할 수가 있고, 또 혹시라도 뭐 도난을 당한다거나 뭐 그런 일이 있다고 해도 전혀 좀 걱정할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얼어 죽을 일은 절대 없을 것 같은 그런 옷입니다. 어제 오로라 빌리지에서도 그 프랑스인 그 가이드 여자분이 그러니까 이 옷을 유심히 봤나 봐요. 네, 그래서 유럽 분들도 많이 계셨는데 가장 그분들이 <laughs> 재밌어 했던 게 바로 이 부분, 네, 뒷자크입니다. 그래서 제가 <laughs> 보이시죠? 안에 바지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추운 환경에서 볼일을 보려고 이 옷을 벗으면 볼일 보다가 얼어 죽겠죠. 볼일을 아주 효율적으로 목숨을 부지하면서 볼 수 있는 네, 그러한 기능. 진짜 본격적인 산악 슈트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 보고 처음 입어보는데요. 조피디도 아시겠지만 사실 오늘까지 이 옷을 입을 필요는 없었어요. 이 옷은 사실은 딱 하루 오로라를 야외에서 계속해서 보기 위한 그런 그 하루를 위해서 준비했던 그런 옷인데, 어제 그렇게 이제 성공적으로 오로라를 다 보고 촬영을 했는데도 오늘 제가 또 입고 싶더라고요. 왜냐면은 다른 패딩에 비해서 몸에 슈트기 때문에 운전할 때도 편합니다. 핸들을 움직이거나 페달을 움직이거나 또 차에서 잠깐 내려서 사진을 찍는다거나 라면을 먹는다거나 할 때까지도 상당히 편했어요. 그래서 이 옷은 상당히 오래 기억이 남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캐슬 GTX shoes입니다. 트레킹을 위한 그런 반부츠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BOA 테크놀로지 끈이 레이스가 장착이 돼 있어서 그 기능이 배가된 상태입니다. 그냥 조피디랑 저랑 가장 좋아했었던 게 이거예요.
맞아요.
저도 이제 이러한 부츠가 있거든요. 저 아끼는 부츠가 있는데 그걸 신으려고 생각하면 일단 망설여지게 되는 게 끈을 언제 풀어가지고 또 언제 조이고 또 뭐 내릴 때 또 다시 풀어야 되고 이런 거거든요. 근데 이 신발은 BOA 테크놀로지의 기술과 이제 결합이 되면서 너무 편했어요. 그 부분에서. 지금 저도 겨울용 두꺼운 양말을 신고 있는데 신을 때 그냥 이렇게 발 넣고 누르면 끝납니다. 발 넣고 누르면 끝나요. 그리고 BOA 테크놀로지 체결부 잠근 다음에 한 바퀴 두 바퀴만 돌리면 바로 그냥 어디든지 갈 수 있는 이런 상태가 됩니다. 벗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신고 벗기가 너무 편해요. 그냥 쓱 빼고 그냥 쓱 빼면 바로 빠집니다. 일단 그게 너무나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뭐 디자인이라든지 경량이라든 부분은 어느 고객이라도 좀 좋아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저도 마음에 듭니다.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가 온도를 영하 35도까지 이제 내려갔었죠. 그런 상황에서는 이 방한화는 아닙니다. 방한의 목적을 둔 신발이라기보다 일단 트레킹의 목적을 둔 신발이기 때문에 영하 한 10도, 15도까지는 괜찮으실 거예요. 하지만 그 아래로 만약에 내려가신다면 내피에 털이 있거나 따로 이제 기술이 들어가 있는 그런 신발이 더 맞으실 것 같고요. 그렇지 않은 환경이라면 운전하기도 좋았거든요. 계속 익스플로러를 제가 이 신발로 운전을 했습니다. 제가 사실 집에서 그래도 이 신발이 운전하기에 조금 불편하지 않지 않을까. 왜냐면 저는 레이싱 슈즈를 신고 운전을 하기 때문에 그런 생각에 제가 사실은 제가 좀 편하게 생각되는 그런 신발을 가지고 왔어요. 근데 그 신발이 지금 트렁크에서 굴러다니고 있어요. 트렁크에서 굴러다니고 찌그러지고 있어요. 한 번도 캐나다 와가지고 그 신발을 신은 적이 없었습니다. 그럴 정도로 그냥 이 신발 하나로 어지간한 운전이라든지 트레킹이라든지 그냥 모든 상황에 다 커버가 됐었던, 겨울철에 그냥 이 신발 하나로도 커버가 될 정도로 좋았던 거고요. 이 와이어로 전체적으로 신발이 감싸져 있습니다. 이게 비행기에 이제 보조 날개들, 플랩이라든지 slat 같은 보조 날개들을 조정하는 데 쓰이는 강하고 가벼운 소재로 돼 있어요. 그걸로 둘려 있기 때문에 그냥 돌리기만 하면 줄이 조여지면서 신발이 전체적으로 나한테 딱 맞게 조절이 되는 게 정말 장점이고, 저희는 어제까지만 해도 실제 온도계에서 기온 영하 35도까지 내려갔고 체감 온도는 40 한 2, 3도 됐을 거예요.
냉동실이 영하 20도가 채 안 된다고 하는데 까무러치거나 죽지 않고 이게 견딜 수 있었나, 그걸 한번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옷들은 저에게 그냥 단순히 옷이 아니라 기어였어요. 기어. 그러니까 이러한 미션을 성공적으로 완수하게 해주는 필수적인 그러한 소품이었다고 이제 그렇게 느껴집니다. 혹시라도 캐나다 여행을 겨울에 가실 분들이라면 꼭 블랙야크 제품을 선택하시기를 저는 권해드리고요. 성공!